자, 오늘 셋째 날.
셋째 날입니다.
마지막 날이죠?
마지막 날.
마지막 날은 항상 뭘 하죠?
마지막 날은 그동안에 생각을 <laughs> 고민을 했던 물건을 사는 결정의 순간입니다.
그렇죠. 시간이 얼마 없으니까. 아하, 그리고 원래는 도쿄를 저희가 좀 자주 오는데요.
네.
올 때마다 늘 쇼핑의 패턴이 다르죠?
그렇습니다.
이번에는 생활용품 안 갔어요.
죽겠다. 그래, 맞아.
옷만 갔어요, 옷만. 항상 뭐가 달라. 그래서 늘 도쿄를 올 수밖에 없어요, 지금. 지금 못 산 게 많거든요. 못 간 데도 많고. 그러니까 또 오는 거예요. <laughs> 개미지옥이에요.
그렇습니다. 잠깐만.
자, 지금.
여기 핸드폰 잠깐.
이거? 아, 오늘 도쿄 날씨 너무 추워요. 바람 안 부는데 공기 자체가 너무 차갑고 으실으실합니다.
자, 일단은 신주쿠로
자, 그럼 이제는 우리는 신주쿠로 택시를 타고
가기 전에 지금 고민 있는데, 그 꼼떼고기 저기 2층에서 본 여자 옷 같은 코트 그거를 한번 입어보고선 가면은 어떨까요?
어디? 입어본다고요? 그럽시다, 뭐. 마지막으로 이거를 살 수밖에 없는 상황을 지금 만드는 거죠?
아니, 그게 아니고 그게 또 이제 한번 비슷한 가격대이기 때문에 꼼대에 있는 약간 여자 옷인데 코트였어요.
여자 옷인데 예쁘긴 했어요. 그게 뭔가 어깨도 좀 다르고.
그래서 예쁘긴 해서 한번 입어보고 결정을 해볼까. 챔피언 29,900원인데?
챔피언?
후드네, 후드.
아니, 우리 챔피언 늘 사가지만, 어?
이거 뭐야. 귀엽다.
어? 귀엽네요. 저 오늘 은박 옷 입었어요. 괜찮나요?
이거 사진 한 번만 찍읍시다.
네.
아시죠?
네. 아무튼 그래서
그래서
살 수밖에 없는 상황. 왜 자꾸.
여기 뭐가 있나 한번 봤어요.
지금 이럴 시간이 없다고요.
뭐 시간이 없어. 시간 많어.
안 돼. 꼭 막판에 그러잖아.
검색을. 어저께도 여기 지나가던데요. 엘리.
도쿄는 뭐라 그랬어요? 어제 지나갔던 길도 오늘 또 가면 디스플레이가 달라져 있어서 새로운 길 같다고요.
알았다고요.
<laughs> 오늘 사람 많다.
여기
스노우픽 매장.
과감하죠? 이런 색깔. 개인적으로 이런 좋아하는데 겨자색 좋아하는.
겨자색.
안에 전부 다 겨자색. 여기 약간 등산 아니다, 캠핑용품.
원래 스노우픽 유명한데요.
네, 예쁜 게 많더라고요.
저거 바지 하나 입을래?
어떤 거?
저 겨자색 바지.
누빈 바지? 아, 진짜 나 정말 깔깔이 좋아하는데.
가봐 그럼.
<laughs> 근데 저거 입고 다닐 순 없잖아요.
<laughs>
네? 지금 저게 그리고 지금 돈이 얼만데.
지금 추우니까 입어.
근데 다시. 사람들이 자꾸 그래요. 왜 또 자꾸 도쿄 가냐고. 일본 도쿄밖에 안 가봤죠, 우리? <laughs> 근데 이게 참 그래요. 안 갈 수가 없는 게.
도쿄는 사랑입니다.
아, 참 희한해요. 갈 때마다 새롭고, 갔던 데 또 가도 또 재밌고,
매번 틀려서 그래.
뭘 안 사도 재밌고, 사람들도 멋있는 사람도 많고,
보는 재미가 있죠.
보는 재미가 있죠. 그리고 특히 꼼데 매장에 근무하시는 그 직원분들 진짜 멋있어요.
맞아.
그거 보러 가는 것도 있어요, 사실. 그죠?
그렇죠.
와, 대박. 이거 혼자 못 입겠는데? 기모노 같아.
기모노.
어. 아, 그걸 모티브 했나?
뭐야 이거?
와.
이게 COPT라고.
멋있어.
괜찮아?
와, 이 어깨가 엄청 멋있어.
이 어깨가
어. 목에다 한번 둘러봐. 이거 목에다 이렇게 하면. 어. <laughs> 오, 오, すごい. 마녀 같아.
헉, 누에꼬치 같은데?
ちょっと引っ張りますね。
<laughs>
で、ここに後ろに通す。そうそうそうそう。で、
아.
こう車にして、
뒤에 멋있어. 크로와상 같아.
クロワッサン。
<laughs>
そう、クロワッサンみたいな。もっと綺麗に、もっと綺麗に。
다 쳐다보겠는데?
なんか普通にこう、こうするだけでも。
그래, 그래, 그래. 맞아, 맞아. 저렇게. 아, 이건 쇼트고 이게 롱이구나.
そうそう、ショートタイプ。
멋있다, 이거.
멋있는데? 아, 진짜 고민이네.
대박. 이거 목에 엄청 다양하게 입을 수 있겠다.
이거를 약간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둘러도
バハってやる。
대박. 아, 근데 이게 좀 활용도가 더 있을 것 같기도 해. 이렇게 들고 다니다, 이렇게. <laughs>
아, 진짜 신기하다. 어떻게 이렇게 만드는 거야? 이거를 연습을 해야 되겠네, 이거는. 완전히. 이거 그거 있을 때는 그냥 이렇게 딱
응.
예.
자, 이제 어떡할 거예요?
저게
네? 저 예상, 완전 다 찍었지.
이 친구가 있어? 아, 그래? 잠깐만, 내가 한번 보자.
예상 밖에 지금 상황이 <laughs> 발생했어요. 저거 그냥 어제 슬쩍 보고 너무 여성스럽나 했던데 저게 엄청난 <laughs> 길이의 긴 망토 같은 게 위에 올라가 볼래?
그러니까 여기 한 번만 위에? 아, 위에 올라가자. 아, 이거.
소점장님, 어떻게 할 거예요?
응.
지금 저거 볼 채가 아니라고요. 지금 생각을 해야죠, 생각을. 은하철도 999냐, 철이냐, 마왕이냐. <laughs> 지금 신주쿠로 가냐 마냐 지금 고민이에요. 저거 사면 신주쿠 갈 필요가 없죠.
잘 필요는 없지. 저거 의자, 저거 우리 거 의자 있어. 그지?
저 2월에 온다죠?
네. 피에르 자늘의 의체야.
잊어버리고 있었어. 피에르 자느레.
아, 참 또 고민이 이게 엄청나게 고민이야.
큰일 났어 이제. 마왕이냐 철이냐.
아, 철이는 너무 갭이 큰 거 아닙니까?
의미 없어 지금. 마음이 콩밭에 가 있어.
갑니다.
이거
색깔 이쁘다 이거.
의미 없어. 영혼 없어. 갑시다.
왜?
나갑시다.
어머, 저거 토토로.
토토로? 어머, 귀여워라. 귀여워. 여긴 얘는 되게 귀엽다. 동전 지갑인가?
그러게? 이거 뭐야? 이것도
어떻게 여는 거야? 아, 귀여워. 이거 살까?
근데 좀 우리나라는 요즘 이것도 동전 지갑을 쓸 일이 없.
유정이랑 한결이랑 해줄까? 자, 일단 카페 가서 긴급회의를 해야 돼요. <laughs> 긴급회의.
긴급회의. 긴급 회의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긴급회의. 어떤 걸 선택할 것인가.
일단 찍은 거를 뭐 안나 언니랑 찍은 거를 보고.
네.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 너의 색깔 너무 예쁘다.